나왔습니다. 일요일 시작. 오늘은 사실 별다른 스케줄이 없어가지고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그냥 시간이 좀 남아요. 일단 오늘 피적인 하루예요. 피의 하루. 땅코 참숯구이. 배고프다. 여기는 목살 맛집. 여긴 자주 와요. 집에서 가까워가지고 비교적 자주 오는데 올 때마다 맛있었다. 아하, 중국산. 김치만 중국산. 김치랑 고춧가루 중국산. 그러하다. 다 먹었습니다. 불도 뺐어요. 다 먹었어요. 두 번째 스케줄. 디저트 39.
보건이가 오늘 굉장히 다운된 날이거든요.
오늘은 피의 날이에요. 피. 여기 있는 거는 가짜 같은데 저는 이거 하나 골랐어요.
기분 안 좋아가지고 지금 하루 종일 맨날 꽁에 있어요, 여러분. 꽁한 보건이 한번 봐주세요. 승아한테 눈길도 안 줘요. 인상 썼어요.
우와.